이번 영상에서는 트래블룰에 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트래블룰은 2022년 3월 25일부터 국내에서 시행되는 제도입니다. 2019년 6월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인 FATF에서 발표한 가상자산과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자의 위험 기반 접근법에 대한 지침에 포함된 자금 이동 규칙 내용입니다. 따라서 국내의 모든 가상자산 사업자는 2022년 3월 25일부터 가상자산 송금 시 송금인과 수취인의 정보를 수집해야 합니다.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자, 이하 가상자산 사업자란 위의 6가지 항목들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영업으로 하는 자를 가상자산 사업자라 칭합니다. 트래블룰에 의거하여 100만원 이상의 가상자산이 송금될 시 수집해야 하는 정보는 총 5가지입니다. 블록체인은 기본적으로 익명성을 기반으로 하며 위조를 막는 투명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트래블룰에서 언급하는 정보들을 수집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국내의 트래블룰은 인가받은 가상자산 사업자 간의 송금만 승인하고 해당 정보를 수집할 수 없는 개인 지갑 등의 송금에 대해서는 복잡한 확인 과정을 거치거나 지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의 가상자산 사업자들은 트래블룰 솔루션 업체를 통해 검증을 거쳐 송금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협업이 어려운 해외 거래소로의 송금도 복잡한 확인 과정을 거치거나 지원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트래블룰 솔루션을 지원하는 업체는 빗썸, 코인원, 코빗의 합작 법인인 코드, 그리고 베리파이바스프가 있으며 플랫타익스체인지는 베리파이바스프의 솔루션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